복 있는 삶의 길은 악인들의 길을 가지 않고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원망하거나 다투지 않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잘못되거나 그 악영향을 받지 않도록 저들을 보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고 오늘 1절에 말씀하죠. 왜 그렇습니까? 2절에 그 해답을 말씀합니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하나님의 심판이 저들에게 임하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의 현실에는 늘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과 부딪히며 살아갑니다. 어떻게 그 영향을 받지 않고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고 은혜를 유지하고 복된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두 번째 복 있는 삶의 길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의 현실이 때로는 보면 어둡고 앞이 안 보이는 것 같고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은 우리가 바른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예요. 어려움도 있고 어두운 날도 있지만은 이 믿음의 길, 이 어두운 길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라고 말씀을 드려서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고 훈련하면서 어두운 날들 속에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해서 마침내 온유한 자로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는 삶, 이것이 복되게 살아가는 삶의 길이죠. 온유는 내 안에 갖추어지고 내 안에 힘이 있고 내 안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감정적으로나 아니면 그 갈등으로 내 이익으로 표출되지 않는 것. 그래서 온유는 훈련되고 절제된 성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고 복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온유는 주님을 배우고 주님을 닮는 것이요. 그러므로 생명과 주님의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복 있는 삶의 길은 온유함으로 땅을 차지하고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는 것입니다.